많은 분들이 민족사학 계열에서 꼭 봐야 될 책을 소개해 달라고 하는데, 특히 신채호 선생하고 정인보 선생 책을 이야기를 하시는데, 먼저 신채호 선생의 조선상고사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옛날 책 본을 본다면 대단히 이제 언어가 좀 어렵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책 읽어보시면 박기봉 선생이 옮기셨고 피봉 출판사에서 이제 과거 출판된 이 책 읽어보시면 아마 활자체도 여러분들께 눈에 피로가 가지 않을 겁니다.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고, 표지 보시면 이제 그 무대, 조선 상고사의 배경 지도까지 이렇게 표기를 해놨습니다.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께 안에 내부 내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목차 보시면서 아마 이제 어느 정도를 봐야 될지가 나올 건데, 보면요, 대단군 왕검이라든지 불후 관련된 내용 쭉 해가지고 이야기가 나와 있고, 삼조선, 특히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삼한의 뿌리 되는 삼조선에 대한 이야기가 아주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볼만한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국시대, 그다음 고구려의 전성기, 그리고 고구려와 백제의 충돌 이야기, 그 다음에 남방제국의 뭐 대고구려 공수동맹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때 있었던 사건 중심으로 자세히 연구가 되어 있고요. 아마 기본 사료에서 보지 못하는 풍부한 내용이 나올 겁니다. 보시면 이제 고구려의 대수전쟁이라든지 당나라 전쟁 관련된 내용, 그 다음에 백제의 강성과 신라의 뭐 해가지고 백제의 실제 이렇게 틀이라든지 그런 걸 볼 수 있는 또 중요한 내용이니까 이런 것도 여러분들 체크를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책은 뭐 말 그대로 이 책을 내기 위해서 신채호 선생은 북경의 자료를 다 뒤져가지고 이 책을 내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면 진짜 풍부함이 많이 놀라고요. 꼭 봐야 될 책 중에 하나가 이 책이니까 여러분들 꼭 체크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신채호 선생의 조선상고사입니다.